샐러드용 냉동 생연어 훈제연어 간편 연어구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힘찬푸드 샐러드용 냉동 생연어 훈제연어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250g 단위로 손질된 생연어를 냉동 상태로 제공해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고 즉석 반조리 식품으로 간편하게 준비할 수 있답니다. 제품의 신선도와 맛은 고객들로부터 많은 호평을 받고 있어요. 긍정적인 리뷰를 보면 연어를 좋아하는 분들이 맛과 신선도에 대해 매우 만족하고 다이어트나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에 좋다고 해요. 또한 가격 대비 퀄리티가 좋다는 평가도 많이 받고 있어요. 하지만 부정적인 리뷰 중에는 상품이 녹아서 배송된 경우와 재냉동 후 맛이 변한 경우가 있었어요. 이런 점들을 고려하시면서 구매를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맛있고 신선한 연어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니까 한 번쯤 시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샐러드 슬라이스 노르웨이 연어파지 급랭 500gx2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연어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상품이에요. 손질된 연어를 손쉽게 즐길 수 있어서 편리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답니다. 노르웨이산으로 원산지도 안심하실 수 있어요. 냉동 보관이 가능하니까 오래도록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을 이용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거나 간편하게 샐러드를 만들어 보실 수 있어요. 맛과 신선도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제품이니까 한 번쯤 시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함께 맛있는 요리를 즐기며 건강한 식사 습관을 유지해보세요. 요즘 핫한 간편식 중 하나인 오뚜기 오쉐프 간편 연어구이. 이 제품은 렌지에 돌리기만 하면 완성되는데 정말 맛있어요. 연어 특유의 식감과 풍미가 그대로 살아있어서 한입 베어물 때마다 행복해지는 기분이 들어요. 또한 포장도 깔끔하고 간편해서 언제든지 먹기 좋아요. 이렇게 맛도 좋고 편리한데 가격도 저렴해서 여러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집에서 간편하게 연어를 즐기고 싶다면 오뚜기 오쉐프 간편 연어구이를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